어, 이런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 해달래요. 그러면 이 자체도 일 차 함수, 이 자체도 일 차 함수이기 때문에 일 차 함수는 다항함수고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의 구간에서 연속이자 미분 가능입니다. 물론 여기서 미분 가능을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연속인 것만 써주면 되고 어쨌든 연속이에요. 그러면 이 A라는 구간, 요 A라는 딱 지점에서의 이 불연속성만 나타날 수 있는 거고 이 이외의 지점에서는 절대 어디서든 불연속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지? 일단 그게 전제가 돼야 되고, 그럼 x는 A라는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얘는 뭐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얘는 모르니까 양수라고 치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텐데 얘가 이런 식으로 딱 만나게 해달라는 거죠. 그지? 뭐 기울기가 마이너스면 이런 식으로 만날 수도 있을 거고, 그지? 어쨌든 요 지점에서 딱 만나는 게 핵심이에요. 그렇다면 어, 얘를 이제 A를 대입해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A라는 지점과 여기에서의 함수값과 여기에서 이제 우극한이 같아야 되는데 사실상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애는 원래 애시당초 실수 전체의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서의 우극한을 조사하나 함수값을 조사하나 어차피 값은 똑같아요. 그지? 단지 얘가 A에서 정의가 되어 있지 않을 뿐이지 이 함수에서 이 함수에서 A가 정의 안 돼 있을 뿐이지 원래 태생적으로 얘는 실수 전체의 구간에서 연속인 애라고. 그러니까 당연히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다 같았을 거잖아요. 근데 나는 우극한만 지금 궁금한 거거든, 이 문제에서는. 그럼 우극한을 어떻게 조사해? 그냥 여기에서의 함수값을 조사하면 되죠. 그지? 그래서 A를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고요. 이 두 개의 값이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지? 그러면은 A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오는 거고 이 차식을 풀면 당연히 A의 값이 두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뭘 물어본 거야? 합을 물어본 거죠. 합. 그지? 그래서 A제곱에 빼기 A 넘어가고 어, 여기 빼기 A니까 더하기 A로 넘어오겠네요. 더하기 A 빼기 육 이렇게 되죠. 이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모든 상수 A의 값에 합을 물어봤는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면 되죠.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육입니다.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 이렇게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죠. 그지? 아니면 이걸 그냥 인수분해 해도 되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두 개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찾아도 되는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실력 차이야. 응? 이거 쓰는데 뭐 단 오 초라도 단 십 초라도 더 걸리죠. 그지? 이거 하나하나 줄여가는 게 실력이에요. 쉬운 문제에서는. 그러니까 쉬운 문제, 그러니까 이 점짜리, 삼 점짜리 문제는 제발 맞추고 못 맞추고의 문제가 아니야. 못 맞추면 심각한 거야. 수험생으로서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 나는. 삼 점짜리를 틀리면. 응?
그러니까 그 정도인데, 그러면 우리가 이, 삼 점짜리에서 어떤 식의 어, 변화, 어떤 식의 개선을 해나가야 되느냐? 시간을 줄여야 돼요. 시간을. 응? 맞추는 건 당연한 거고 시간을 줄여야 된다고. 시간을 줄이는 관점에서 내가 얼만큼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느냐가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쳐요. 이것도 근과의 계수와의 관계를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 근데 단순히 알고 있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그걸 활용할 수 있느냐. 문제가 나왔을 때. 합을 물어봤고 이 차식이 나왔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떠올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이 자체가 시간을 줄이거나 그렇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차이를 불러온다고. 그죠? 어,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는 거야. 단순히 그냥 뭐 어? 양치기를 하면 많은 유형을 보고 뭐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건 이제 이, 삼 점짜리를 맞추는 행위를 하려고 하는 거고, 맞추는 건 당연하다니까. 그지? 당연히 맞춰야 돼. 이, 삼 점짜리 이 점, 삼 점 다 맞춰봐야 사십팔 점인가 밖에 안 돼요. 응? 수능에서 사십팔 점 맞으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 당연히 베이스로 깔고 가야 되는 점수들이기 때문에 이, 삼 점짜리는 맞추는 데에 포커스가 있는 게 아니라 뭐 하는 데에 포커스가 있다? 시간을 줄이는 데에 포커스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런 소리 하면 안 돼. 어떤 소리? 아, 선생님 그거 뭐 외우면 좋겠지만 그냥 시험장 들어가서 만들어서 쓰면 되지 않나요? 어? 아, 선생님 이거 굳이 인수분해 할 수 있는데 꼭 이런 거 해야 돼요? 이런 얘기들 있죠. 어, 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그런 얘기 들으면. 어? 그럼 그냥 혼자 하세요, 공부. 응? 그렇게 점수 나오나. 그러면 안 돼. 그런 주장하면 안 되고 그렇게 귀찮아하면 안 돼. 모든 공부는. 응? 최대한 겸허하게, 아, 내가 이런 걸 몰랐구나. 이거 알면 진짜 도움 되겠다. 이런 마인드로 공부해야 된다고. 알겠죠?